이제 조금 보인다. 예. 어휴, 아직도 어마어마하다. 예. 여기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길은 났어요. 예. 이제 길은 났는데도 여기가 다기름이었던 거예요. 예. 지금 예. 지금도 어마, 어마어마하네요. <laughs> 이거 다 이제 정리해 드릴 거고요. 예. 아이 정도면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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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괜찮은거 같아 응. 그렇게 나쁘지 않을거 야아 기름이 워낙 많아가지고. 응. 잠깐만. 뭐가 걸리나? 이렇게. 여기는 여기가 고객님 지금 마지막이거든요. 돌려봐. 정리가 됐고 자돌 그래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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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이 점점 깨끗해지는 걸볼수 네. 있죠. 아직 이런 건다 아직도 남아 있고 네. 안 해보겠습니다. 자불러주세요 네. 됐고, 여기 좀 남았고 네. 이러면 이렇게 청소하시고 나면은 네. 이제 뭐 거의 새 배관처럼 쓰시는 거예요 거의 자 돌려주세요. <놀람> 네 됐고 네 깨끗하고 좋습니다. 어, 여기서부터 좀더 해. 네. 네. 자, 돌려주세요. 예. 자, 돌려주세요. 네. 위에 있는 것들은 네. 한번 더 들어가면 될것 같고요. 이제 거의 자국들만 남은 것 같아요. 큰 덩어리들은 이제 다 제거됐고요. 그리고 아이고, 또 자꾸 이리 들어가니? 여기가 이제 고객님 댁 마지막 구간이에요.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구간이 여기에서부터 이제 공용 배관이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이제 같이 쓰시는 배관이에요. 물은 이렇게 틀면은 아주 잘 내려오고 있어요. 마지막 이쪽 끝부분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. 거의 이물질은 다 제거된 것 같아요. 이 부분부터 조금만 청소해드리면은 네. 음. 그래서, 자, 시간... 돌려주세요. 네.